화요일 아침입니다. 카메라가 삐딱해도 신경도 안 쓰는 유튜버가 여기 있습니다. 오설록 녹차를 타보겠습니다. 오늘의 아침 식사는 토스트입니다.
Beautiful woman, I felt it deep inside.
오늘의 점심입니다.
Beautiful woman, people are talking me down.
밥으로는 어제 비빈 알진 비빔밥이랑 김치맛 배추전, 귤을 까서 반찬통에 넣어왔습니다.
Beautiful woman, try to tell me what's right. The road gets longer, you turn all gray into white.
조각조각 무가당 요거트에 넣어줍니다. 그 전에 하나 먹고요. 진짜 넣어줍니다.
Oh, oh. And all the things I didn't say, there's wrecking balls inside my brain. Standing tall with all my faith, there's empty voices in my head, and they will always be around until I found the one again.
퇴근 전에 대표님께서 피자를 사주셨습니다. 오구피자 일 미터 피자 먹어보셨어요? 음, 진짜 맛있어요. 저녁에는 얼굴 뼈에 힘주러 갑니다. 지난 율로 시절의 쿨 결제입니다.
Beautiful woman, sometimes I simply call out, beautiful woman,
관리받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집에 오니 택배가 와 있었는데요. 고모네 집에서 김장 택배가 왔습니다.
beautiful woman, tied to your love.
유난히 당이 땡기는 수요일입니다. 초코우유 가져와서 귤 까는 심정은 어떤 심정일까? 잘은 몰라도 두 가지 맛을 동시에 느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점심은 가볍게 요거트입니다. 왜냐하면 저녁을 무겁게 먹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니 꽤나 부지런한 요리라도 하는 것 같지만 현실은 냉동 블루베리를 도시락에 싸온 거입니다. 냉장고 구석에서 수감되어 있던 복숭아도 석방시켜 주었습니다.
I've been on the ground. I've been hiding out while shouting out. You would open up.
밥을 먹으면서 유튜브 편집을 합니다. 점심시간을 요긴하게 활용하면 편집이 가능하더라고요. 간판이 매우 힙합니다. 참고로 옆집은 시집 못 간 돼지인데 간판이 너무 기분 나빠 반찬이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고기도 소금구이 재질인데 되게 좋아 보였어요. 공무원 친구입니다. 제 주위에 은근히 공무원 친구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돼지막탕도 줘요.
막창을 꺼내서 여기다 대줘봐. 여기다가. 됐어.
퇴근하고 서울 친구가 저희 집 근처까지 왔더라고요.
응. 어.
박사님이 운영하시는 곱창집에 왔습니다.
이거 봐. 벌써 박사야. 아니 너무 그렇게 또 얘기해 사람이.
이 친구는 제 옛날 회사 동생인데요.
아, 나는 막 계속 여기서 삽질하는 얘기 나 어쨌든 하게 되잖아. 삽질하는 얘기 많이 하잖아. 솔직히 많이 하는 편이잖아요.
순대곱창이랑 알곱창을 섞어서 주문했습니다.
아, 맛있지?
음, 대박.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응. 촉촉하지 않냐?
음.
근데 이- 일반 그냥 그 트렁크에서 하는 곱창은 이렇게 안 촉촉해.
음.
말라 있어.
이 차는 카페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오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뽀입니다.
<laughs> 귀여워. 너, 너도 잘하자.
그래가지고 언니
너도 유튜브 해. 내가 알려줄게.
이거 오늘 제목 약간 지금 못해.
친구가 깜짝 선물을 준비해 왔더라고요.
알았어. 이거 이거 주려고 마, 이건 마곡나루에서 사왔습니다.
어. 이거는?
이거는 네 먹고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어, 네.
연락해 또. 안녕.
어, 잘 가.
집에 오니 택배가 산을 이룬 상황입니다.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후라이팬 세트. 녹색 인스타 갬성 후라이팬입니다. 두 번째 선물도 구독자가 보내주셨어요. 엄마, 아빠, 이모들, 사촌동생, 친구, 직장 동료까지 전부 산. 이건 제가 산 마스크입니다. 이게 얼굴 제일 작아 보여요. 얼굴이 크니까 이런 게 중요해요. 오예, 드디어 금요일입니다. 오늘 약간 지각 위기인데요. 버스가 굼벵이처럼 느릿느릿 가고 있습니다. 좀 늦을 것 같아서 내려서 킥보드를 탔습니다. 지각 위기를 모면하는 저만의 방법입니다. 주차 완료. 금요일은 다들 기분이 좋으셔서 분위기도 좋습니다. 공짜 커피가 생겨서 기분이 몹시 좋았고요. 반찬 낼 생각에 기분이 더더 좋았습니다. 아침으로는 대리님이 주신 감귤파이를 먹었습니다.
점심은 어제 받은 케이크입니다. 이렇게 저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다니 너무 고맙고 감개가 무량합니다. 크림치즈 당근 케이크인데 호두가 오독오독 씹혀서 맛있었어요. 마준이와 아리형을 보며 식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반차를 냈는데요. 제가 중국에 한 일 년 정도 유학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때 같이 살았던 친구네 집에 갑니다. 친구는 결혼을 빨리 해서 벌써 아기가 걸어다녀요. 친구네 집에 가기 전에 부천 쪽을 좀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원래 정처 없이 걷기가 취미입니다. 안중근 공원이라는 곳인데요. 어쨌든 평일에 놀면 재미납니다. 디지털 문명과의 조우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공지능
친구가 버터맛 플레인 그런 구운 과자를 좋아해서 지나가다가 보이길래 들렸습니다. 요즘은 진짜 어설프게 자영업하면 안 되는 시대입니다. 클래식 마들렌 하나, 휘낭시에 두 개, 그리고 에그타르트 하나 이렇게 골랐습니다. 모임 전 시간이 남아 친구네 집 근처 카페에 왔습니다. 틈틈이 편집하는 성실한 유튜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맨날 회사 생활 브이로그 편집하다가 갑자기 제주도 여행을 편집하려니 좀 어렵더라고요. 친구 집 빨리 가면 애 봐야 돼서 그러는 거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날 편집할 게 정말 많았어요. <laughs> 잠시 편집 좀 하겠습니다. 벌써 지루하시다고요? 벌써요? <laughs> 어머, 시간은 정말 빨리 잘 갑니다.
야, 내가 너 이거 구운 과자 사왔다니까 빨리 먹어봐.
알았어. 어디서 왔어?
요 앞에 좀 비싼 데서 샀어. 기다려봐.
아, 진짜?
어.
왜, 왜 돈을 그렇게 써?
아니 사실 그렇게 비싼 데는 아니고 적당히 비싼 데야.
도란도란?
하나 더 가야 되는 데야.
헐, 뭐야?
어.
헐. 이건 뭐야?
그게 무슨 마들렌.
음, 맛있겠다.
얘는 휘낭시에, 얘는 에그타르트인데 에그타르트 네가 좋아하는 그게 아니야.
헐.
그래서 하나만 샀어.
내가 좋아하는 게 뭔데?
그거 아니야? 그 릴리안 스타일? 이거는 약간 통콩 스타일이야.
릴리안, 릴리안 나 지금, 지금 육 년 만에 들어.
아, 그래?
얘들아, 우리 집 유튜브 왔다, 유튜브. 야, 손 씻어!
어, 알았어. 기다려봐.
손 씻고 해.
지금 바빠.
언니 바빠. 언니래. 누나 바빠. 누나래. 이모 바빠, 이모.
산들아, 이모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까.
산들이 아이야?
아이?
응. 엠비티아이 아이야?
장난 아니야? <laughs> 어떻게 알아?
내성적인 것 같은데 좀?
아, 맞아. 근데 좀 막 이렇게 그러긴 해. 아따. 산들아, 이모 안녕하세요 안 해?
아, 말은 아직 옹알이 해? 옹알이?
어, 잘해.
어. 빙홍처 맞지?
크면 똑같다.
땅콩을 넣어주네.
오늘의 메뉴는 마라샹궈입니다.
난 이건 이건데.
<laughs> 찍어야 될까? 아니야.
백목이버섯은 한국 와서 입문했습니다.
음,
섞어도 돼?
이거 진짜 흰밥이랑 먹으면 짱 맛이거든요.
맛있다.
음.
야, 이거 많이 시킬 걸 그랬다.
매우.
맛있다.
음,
와. 저거 마, 이거 마시고 싶대. 말에 콜라 마시고 싶대.
고마워.
나 콜라 마시고 싶어.
콜라 줘?
<laughs> 애기가 고맙다. 아, 너무 맛있다. 하나 더 시켜, 더 시켜, 빨리.
근데 이거
맛있다.
응. 그때보다 더 맛있어. 왠지 알아? 밥이 맛있어.
잘한다. 응.
촉촉해. 중국은 밥 날라가잖아, 막.
어.
응.
응.
역시 농산물은 우리나라가 짱이야.
꼬슬밥인가? 중국?
콜라, 어, 어.
그치?
헷갈려.
이렇게 저는 오랜만에 중국 유학 시절을
그래서 쌀이
이제 분모자 먹어라.
추억하며 함께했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게 분모자야?
응, 응.
먹어봐, 먹어봐.
집에 왔는데 이모가 보낸 이 차 택배가 와 있었습니다. 손이 큰 이모는 한 번 꽂히면 장바구니 터지게 장보는 성격인데 오늘은 그 수혜를 제가 누리게 되었습니다. 닭갈비랑 냄비를 보내주셨는데요. 냄비는 유튜브 대박나라며 그때 구독자님들이 염원하셨던 거 있잖아요. 오늘도 이렇게 저는 여러분의 사랑 속에서 한 뼘 더 성장한 서른한 살이 되었습니다. 네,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지출했습니다. 화요일은 무지출했고 수요일은 마스크 백 장을 구매했고 삼겹살집에 가서 엠빵을 해서 저 금액이 나왔어요. 그리고 목요일에는 곱창집에 엠빵을 했고 카페는 저희 동네에 오기도 해서 제가 샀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지각을 할 뻔해서 킥보드를 어쩔 수 없이 탔고요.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유튜브 편집을 하고 친구네 집에 가면서 구움 과자를 사서 갔습니다. 총평은 참 잘 먹고 잘 얻어먹고 또 잘 나눠주고 잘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사실 이렇게 사람들한테 선물하고 그러는 게 좋고 돈 쓰고 사실 뭐 나눠주는 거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laughs> 짠순이도 좋은 것 같지만 사람들에게 베풀 때 베푸는 것도 너무 즐거운 일 같습니다. 여러분, 일상에 지치셨다면 사람들한테 선물을 한번 해주세요. 기뻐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 기분도 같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럼 지금까지 장블리티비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